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6장 28절로부터 7장 2절까지 보겠습니다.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후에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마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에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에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우리가 뭐 그 사람이든지 아니면 우리 각 개인이든지 아니면 나라든지 가장 그 비참한 상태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은 사람들이 물질이 바닥이 나서 정말 어디 가야 되는데 차를 탈 돈도 없어서 걸어가야 되는 정도. 그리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을 정도. 그렇게 되는 그 경제적인 파탄. 또 하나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들이 인생에서 굉장히 절망을 느낄 때가 언제입니까? 경제적인 파탄보다 더 절망을 느낄 때가 어느 때입니까?
그렇습니다. 질병, 낫지 않는 정말 그 병에 걸렸을 때, 그랬을 때 우리가 굉장히 그 인생의 비참함을 느낍니다. 절망을 느낍니다. 또 어떤 때 그러냐면 우리가 어떤 악한 사람에게 걸려가지고 오랫동안 그 사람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 때, 그럴 때 우리는 그 굉장히 그 삶에 대한 괴로움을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사마리아가 그렇게 돼 있었어요. 사마리아가 어떻게 됐냐면 이제 <clears throat> 아람왕 벤하닷이 여기를 쳐들어왔어요. 쳐들어와가지고 처음에 이 왕에게 뭐라고 말했냐면은 그 항복을 하라 이랬어요. 이 왕이, 이스라엘 왕이 항복을 안 했습니다. 나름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돕지 않을까? 이렇게 마음 먹고, 인간이 아주 막 어마어마한 믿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그 항복을 안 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마리아 성을 에워쌌습니다. 에워싸니까 에워싸고 그냥 적군들이 딱 에워싸고 있으니까 이 사마리아 성이 도관의 둔지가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막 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번 날 그 베네수엘라인가 거기 베네수엘라 거기 망했을 때, 지금 뭐 완전히 망한 건 아니지만 휴지 하나를 살려니까 돈을 휴지에 몇 배를 가져가야, 이거 한 통 살려면 몇 배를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것처럼 이 사마리아가 어떻게 됐냐면은 여기 보니까 나귀 머리 하나에 80세겔, 응? 나귀 머리 하나에 80세겔을 내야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귀 머리를 안 먹어요. 부정한 식품이기 때문에 나귀 머리를 안 먹었었어요. 근데 평소에 먹지 않던 나귀 머리가 얼마냐면 80세겔. 이스라엘 그때 당시 애굽이나 이런 나라에서 장정 남자 장정의 그 몸값이 얼마냐면 30세겔이에요. 예수님도 얼마에 팔렸어요? 은 30에 팔렸잖아요. 예. 그리고 요셉은 바겐세일했어, 형들이. 은 20에 팔렸어. 어? 30인데 20에 팔아버려요. 그러니까 남자 장정 노예의 그 청년 장정이 30세겔인데 나귀머리 하나에 80세겔. 그럼 장정 노예를 살 수 있는 그 금액의 3배라 이 말이에요. 지금으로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한 1,000만 원대 이상이 넘는 그런 돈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비둘기 똥 4분의 1 값에 은 5세겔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실제로는 비둘기 똥을 산 것 같진 않아요. 응? 비둘기 똥처럼 생긴 콩이 있다고 그래요. 어쨌든 뭐 비둘기 똥이든 비둘기 똥처럼 생긴 콩이든, 예? <laughs> 5세겔 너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어느 정도가 됐냐면, 그래서 이제 왕이 절망 중에 이렇게 다니고 있었어요. 다니고 있었는데 두 여인이 싸우는 거야. 두 여인이 싸우는데, 왜 싸우냐 그랬더니, 이 여자가 어젯밤에 우리 아기들을 이제 너무 배가 고프니까, 세상에 아무리 배가 고파도 자기 아이들을 삶아 먹겠어요? 근데 정말 배고프면 삶아 먹는가 봐. 성경에 나오는 거 보니까. 그죠? 그래서 내 아이를 오늘 내놓아라. 우리 둘이 먹고 내일은 우리 너네 아들을 내놓는다고 해놓아서 어제 우리 아들을 내놔서 삶아 먹었는데 저 여자가 이제 같이 나눠 먹었겠죠. 그랬는데 오늘은 자기네 아들을 안 내놓는다, 아이를. 그러면서 이제 왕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 왕이 그 말을 듣고 옷을 찢었다. 이렇게 되었죠. 그러니까 30절에 왕이 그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이렇게 했는데, 자기 옷을 찢었는데 그가 성후에 이렇게 지나가는데 백성들이 보니까 그 찢어진 옷 속에 뭐가 있었냐면 베옷을 입고 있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왕이 믿음이 뭐 대단한 이런 왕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름으로서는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고 또 금식도 하고 베옷을 입었다는 거 보니 회개도 하고 그러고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응? 자기 백성이 아이들까지 삶아 먹는 지경에 이르렀다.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왕이 이르되, 31절에 보니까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로 응? 실제로 다 하니라. 머리를 엘리사의 머리가 붙어있지 말아야 된다 이거예요. 갑자기 이 왕이요, 모든 책임을 누구한테 돌렸어? 엘리사. 이렇게 나라가 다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엘리사한테 그걸 돌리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바로 내가 하나님 이렇게 오늘까지 어쨌든 잘 믿든 못 믿든 하나님 믿었는데 도대체 이게 뭡니까? 나 이제 하나님 안 믿을 거예요. 이 말이에요. 나 이제 하나님 나는 안 믿을 겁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이 말입니다. 우리도 질병에 걸린 분들이 보면은요, 어느 때까지는 막 하나님 찬양해, 막 하나님 내 믿습니다, 나를 고쳐주실 건 믿어요, 막 믿어요, 믿어요 그러다가 병원에 가서 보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몸이 더 많이 그 문제가 생겼어요. 막 번졌다, 뭐 재발됐다, 전이됐다 막 이러면은 그때 하나님이 나한테 해준 거 뭐 있어요? 어? 결국 이렇게 하려고 그랬군요. 어? 이러면서 나 이제는 하나님 안 믿어요. 못 믿어요. 뭐 나를 특별히 해준 게 뭐가 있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엘리사의 머리를 이제 머리가 그냥 남아있으면 자기가 <laughs> 우리 한국말로 뭐라 그래요? 내가 내 손에 장을 짓는다 이 말이에요. 벌을 내리실지로다. 그 몸에 그 머리가 붙어 있으면. 그래서 그리고 자기가 엘리사의 머리를 치러 가는 거예요. 배로 갔어요. 그 이제 그 밑에 있는 그런 사람을 보내가지고 엘리사가 있는 곳으로 보냈어요. 이 위축질 집 위기에 누가 이거를 벌써 엘리사는 알고 있었어요. 그 사람이 자기를 죽이러 오는 거 알고 있었다고. 그래가지고 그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이랬어요. 그 사람이 자기를 죽이러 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무리가 33절에 보니까 무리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내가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는 거야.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실 리가 없다. 아직까지도 은혜를 베푼 일이 없고, 예? 그런데 우리가요, 이렇게 정말 아주 절망적일 때, 더 이상 한 걸음도 나갈 수 없을 때 한 번 더 나가야 돼요. 할렐루야. 한 번 더 나가야 돼. 그래야 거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가 있어요. 여태까지는 하나님이 나를 아무것도 안 해줬다. 그리고 앞으로도 안 해줄 것 같아. 더 심해졌어. 내가 하나님을 믿기 전보다 그냥 더 심해졌어. 뭐 막 이러잖아요. 거기서 주저앉으면 정말 절망적일 수밖에 없어요. 거기서 헤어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정황을 보지 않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번 더 나가야 돼요. 믿음으로 더 나갔을 때 그때 하나님이 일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 더 여호와를 뭘 바라겠느냐? 더 기다릴 것도 없다. 뻔하다. 지금 아기까지 서로 엄마들이 애를 삶아먹는 이거보다 더 비참한 일이 어디 있느냐.
그런데 엘리사가 그들을 향하여 말을 합니다. 7장 1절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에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에 매매하리라. 이 한 스아는요, 아주 이만한 그 큰 그릇을 말해요. 그 그릇에 한 세겔. 이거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이렇게 편안하고 경제가 막 흥왕할 때 그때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이게 뭐냐면 하룻밤 사이에 어제까지는 아기를 삶아 먹어야 될 정도인데 오늘, 내일, 응? 그죠? 내일 이맘때, 내년도 아니고 내후년도 아니고, 우리는 좀 이렇게 좀 내일은 좀 그렇잖아? 어? <laughs> 내일은 안 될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그렇죠? 내일은 아니 오늘 이렇게 절망적이었는데 내일은 이게 믿어지냐고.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 내일 할 수 있어. 내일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그러니까 그때 2절에 보니까 그때 왕의 그 신하가 빈정거렸어요. 그 말을, 엘리사의 말을 듣고 빈정거리면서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나리요. 하늘에다 창을 내고 막 쏟아 부어준다고 해도 이런 일이 안 일어난다 이 말이야. 그런 일이 어찌 일어나리요. 하늘에 창을 내고 내신다 한들 그런 일이 일어나겠느냐. 그랬더니 엘리사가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그 빈정거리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은혜의 장면, 은혜의 상주심은 보여줘요. 근데 그걸 누리지 못하게 해. 아, 근데 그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이거예요. 그 밤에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네 사람이 앉아 있었는데 이 성한 사람들도 지금 평소에 돈도 많이 벌고 막 권세도 있고 댕댕거리던 사람들도 지금 먹고 살기가 힘들어요. 그죠? 지금 애를 삶아 먹어야 되는 이렇게 비참한 지경에 이르렀는데 더군다나 사람들한테 배척받는, 사람들 가까이 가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자기 스스로 부정하다 안 하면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문둥 나병 환자들은 이렇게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갈 수도 없지만 혹시 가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보기 전에 자기가 소리 지르는 거야. 나는 문둥병자다, 나는 문둥병자다, 나는 부정하다, 이렇게 소리 질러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살그머니 갔다가는 사람들이 그걸 보면 죽여도 되는 거예요.
돌로 쳐 죽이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받고 그런 나병 환자들은 말할 거 있겠어요? 일반 사람들도 지금 굶어 죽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뭐냐면 우리가 그 아람 군대 있는데 우리 가보자. 어? 가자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굶어 죽으나 우리가 거기 가서 굶어 죽으나 어? 관계가 없지 않냐. 우리 거기 한번 가보자. 어? 그래가지고 네 사람의 나병 환자가 살금살금 아람 군대 있는데 가봤어. 가서 보니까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그 군대가 다 없어져 버리고 그 사람들이 그 쌓아놓은 식량 그런 것들이 그냥 산더미 같이 있는데 군대는 없네. 그래서 처음에는 막 그거를 주워 담은 거예요. 막 주워 담고 그냥 야 이거 이제 우리는 이거 신난다 하면서 막 담고 막 이러다가 이 사람들이 지금 굶어 죽고 있는 성읍의 사람들이 생각난 거야. 응? 성읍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난 거야. 그래서 이제 뭐냐면 아, 우리가 가서 이 소식을 전하자. 그리고 그쪽으로 가서 얘기를 했어요. 사람들이 안 믿는 거예요. 아니, 그 무서운 그 군대가, 아람 군대가 어디로 갔냐, 밤사이에. 응? 밤사이에 어디로 갔냐 이거예요. 모든 물질은 다 놔두고. 그럴 리가 없다. 그쪽으로 유인해가지고 우리를 죽이려는 게 아니냐. 응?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매복하고 있다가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냐. 그랬더니 그 또 이제 신하 중에 한 사람들이 그래도 우리 거기 가서 한번 확인을 하자. 뭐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군대가 하나도 없어진 거예요. 군인들이 다 없어진 거야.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음향, 아주 기가 막힌 음향. 그러니까 그냥 어마어마한 군대가 쳐들어. 캄캄한데 옛날에 우리 지금 이렇게 불빛이지만 옛날에 없잖아요. 캄캄한데 아니 어디선가 그냥 말발굽 소리, 이 병거 소리, 막 군대가 막 어마어마한 군대가 막 쳐들어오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아람 군대가 놀래가지고 야, 이 밤에 여기 있다 우리 죽겠구나. 그리고 다 도망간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병사는 한 명도 안 죽고 하나님께서 그 밤에 그 이스라엘의 그 처참한 그 상황을 하나님이 정말 평화의 시대, 경제가 풍부했던 시대처럼 다 돌려놓으신 거예요.
며칠 동안에? 하룻밤 사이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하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아, 하나님이 나에게 해준 게 뭐야? 응? 그러면 그렇지, 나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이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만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라는 것을 하나님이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나병 환자들처럼 뭐 여기서 굶어 죽으나 거기 가서 죽으나 <laughs> 예, 뭐 그렇게 대단한 그러한 우리가 모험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이 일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뭘 포기하셨나요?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내가 뭘 포기했는가? 별로 포기한 거 없어. 어? 내가 글쎄 어떤 그 방송사에서 나보고 그 방송 작가를 하라고. 어? 방송 작가들이요, 그 뽑히면 돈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거 미니시리즈만 써도 2억이야 최하, 원고료가. 그래가지고 그거 막 보따리 싸들고 그거 하려고 그런대요. 근데 나는 거기서 그냥 요청이 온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오케이만 하면 그날 오케이 하고 그날 계약서 쓰면 2천만 원 줘. 어? 그런 다음에 뭐냐면은 이제 내가 쓰기 시작하면 이제 이게 나중에 잘 쓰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 한 면당 얼마씩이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너무너무 우리 그 어려울 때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저녁에 자면서 하나님 드디어 나를 갖다가 이 빚의 고난에서 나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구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고서 이제 내일 나가서 내가 싹 사인만 하면 계약금 2천만 원 받고, 그 다음에 생각만 해도 좋아서 잤어요. 근데 새벽녘에 꿈을 꾼 거야. 꿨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천성을 향하여, 거기가 천국이라고 그러더라고. 어딘가가 막 다 세마포들을 입고 가네요. 근데 나도 세마포를 입었어. 그래서 막 이렇게 가는데 가는 길에 딱 이렇게 그 상이 하나 있는데 거기 옷이요 차곡차곡 개어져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가다 말고 나 거기 서갖고 이렇게 그걸 보는 거야. 아 근데 아주 예쁜 한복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얼른 꺼내가지고 세마포를 벗고 그걸로 갈아입었어. 갈아입고 딱 맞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유 이렇게 삥 돌면서 어머 어떻게 이렇게 딱 맞지? 그랬더니 궁창에서 소리가 들려오는 거야. 네가 벗은 옷이니까 맞지 이러는 거예요. 이게 내 옷이라는 거야. 내가 벗은 옷이야. 어? 내가 벗은 옷이니까 나한테 맞을 수밖에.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밑에 이렇게 봤어. 세상에 왕의 옷이 있어? 어떤 사람이 왕의 옷을 벗고 갔어. 세마포로 갈아입고 가서. 누굴까요? 여기에 이름이 써 있어. 어? 어? 누구? 아니 일반 사람한테 말 예수님 하면 안 되지. 어? 일반 사람 중에 왕이 될 수 있었는데 왕의 옷을 벗고 세마포로 입은 사람이 모세야. 왕의 옷이 있는데 보니까 이름표에 모세가 있더라고. 법관 옷이 있어. 보니까 바울이야. 뭐 이 사람들이 이렇게 멋있는 옷을 벗었는데 벗고 하나님을 향하여 갔잖아요. 아유 근데 나는 그 시시한 동네 여자 아무나 입는 옷, 그 한복 치사하게 그거 벗어놓은 거 또 입고 아이고 좋다 이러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잠을 깨고 일어나가지고 아, 내가 하나님한테 포기한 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구나. 동네 여자들 아무나 입는 한복 하나 벗어놓고 그게 또 아까워가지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주워 입고 세마포랑 바꿔 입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이튿날 나가서 포기했어요. 예, 내가 계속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걸 못합니다. 이랬어요. <laughs> 그러면서 내가 언제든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따라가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거 포기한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다. 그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내가 포기한 것도 없으면서 하나님 나한테 왜 이래 맨날 이러면서 하나님이 나한테 해준 게 뭐야, 막 자기는 한 게 뭔데, 니는 하나님한테 뭐 했는데, 그러면 할 말 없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절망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이 나의 그 처참하고 비참한 상태를 바꿔주시는, 오래, 오래 안 걸리고 하룻밤에 바꿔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하늘에 창을 내신들 그런 일이 있겠느냐. 이 신하가 정말 이 일이 일어난 걸 보게 되었죠? 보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막 밀려 막 다니는 통에 거기 있다가 밟혀 죽어. 사람들 속에서 밟혀 죽는다고. 말씀대로 이루어졌어요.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